여러분이 잠든 사이에 통장에 돈이 증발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주식이 반토막 나고 집값이 폭락하고 은행에서 대출이 거절당하는 최악의 시나리오. 이건 재수가 없어서 생기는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의 지갑을 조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 부동산? 아닙니다. 그건 꼬리에 불과해요. 진짜 몸통은 따로 있습니다. 전 세계 백삼십조 달러, 무려 십팔경 원이 움직이는 거대한 괴물, 바로 채권시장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주식창이 아니라 이곳을 보고 있는데 개미들은 이 시장의 존재조차 모른 채 돈을 잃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은 경제를 움직이는 진짜 주인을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고 싶다면 오늘 이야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채권을 이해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친구한테 돈 빌려주는 상황을 떠올리는 건데요. 친구가 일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면 여러분은 당연히 이자를 요구하겠죠. 일 년 뒤에 원금에 오십만 원을 더 얹어서 갚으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자를 받아야 하냐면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돈을 포기하는 대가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일천만 원이 있으면 여행도 가고 투자도 하고 적금에 넣어서 불릴 수도 있잖아요. 이 모든 기회를 포기하고 친구한테 빌려주는 거니까 당연히 보상을 받아야 하는 거죠. 이때 친구가 써주는 약속 문서가 바로 채권입니다. 언제까지 얼마를 갚겠다는 공식적인 증서인 거예요. 개인뿐만 아니라 회사도 정부도 돈을 빌립니다. 회사가 공장을 짓거나 새 사업에 투자하려면 엄청난 자금이 필요한데 이걸 전부 자기 돈으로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투자자들한테 돈을 빌리면서 써주는 차용증이 회사채예요. 정부도 마찬가지로 도로를 깔고 병원을 짓고 군대를 운영하려면 세금만으로는 부족하니까 국민이나 기관들한테 돈을 빌리는데 이게 바로 국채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굳이 채권을 살까요? 주식처럼 대박이 나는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답은 안정성입니다. 특히 국채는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원금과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주식은 회사가 부도나면 휴지 조각이 되지만 국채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보증하는 거니까 훨씬 안전한 거죠. 그래서 국민연금, 은행, 보험사 같은 대형 기관들이 국채를 어마어마하게 사들입니다. 위험을 감수하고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 안전하게 꾸준히 이자를 받겠다는 전략인 거예요. 채권에는 몇 가지 핵심 용어가 있는데 하나씩 짚어볼게요. 먼저 액면가는 빌려준 돈의 원래 금액이에요. 일천만 원을 빌려줬으면 액면가가 일천만 원인 거죠. 다음으로 이표라는 게 있는데 영어로는 쿠폰이라고 해요. 매년 받기로 한 이자율을 말하는 건데 예전에는 진짜로 채권 종이에 쿠폰이 붙어 있어서 이자 받을 때마다 쿠폰을 떼어갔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표나 쿠폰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만기는 돈을 돌려받기로 한 날짜예요. 일 년 뒤에 갚기로 했으면 만기가 일 년이고 십 년 뒤면 십 년인 거죠.
마지막으로 수익률이 있는데 이게 좀 헷갈리는 개념이에요. 이 표율은 처음에 정해진 이자율이고 수익률은 지금 이 채권을 사면 실제로 얼마를 벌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왜 이게 다르냐면 채권 가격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채권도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일천만 원짜리 채권을 샀는데 이자율이 오 퍼센트라고 해볼게요. 그런데 일 년 뒤에 새로 나오는 채권들의 이자율이 삼 퍼센트로 떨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새 채권은 같은 돈을 넣어도 연 삼십만 원밖에 못 받는데 여러분 채권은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갑자기 귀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 채권을 비싼 값에 사려고 하겠죠. 원래 일천만 원짜리가 일천일백만 원, 일천이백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반대 상황도 있어요. 여러분이 오 퍼센트 채권을 들고 있는데 새 채권 이자를 준다면 여러분 채권의 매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가격이 구백만 원, 팔백만 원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채권 가격과 금리의 시소관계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내려가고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올라가요. 이 원리 하나만 이해해도 채권 시장의 절반은 파악한 거예요. 그러면 이 금리는 대체 누가 정하는 걸까요? 한국은행이 등장합니다. 한국은행은 우리나라의 중앙은행인데 기준금리라는 걸 정해요. 이건 은행들이 서로 돈을 빌릴 때 적용하는 기본금리인데 중요한 건 이게 세상의 모든 금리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예금 이자도, 대출 이자도, 채권 금리도 다 같이 내려갑니다. 마치 물탱크의 수위를 조절하면 연결된 모든 수도꼭지의 물량이 바뀌는 것처럼요. 시장에서 실제로 채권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정하는 금리도 있는데 이걸 시장금리라고 해요. 국고채 십 년물 금리가 대표적인데 은행들이 이 숫자를 보고 대출 이자를 정하기 때문에 뉴스에 맨날 나오는 거예요. 이 금리는 고정된 게 아니라 매일 바뀌거든요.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것 같으면 금리가 오르고 나빠질 것 같으면 금리가 내려갑니다. 투자자들이 미래를 예측해서 미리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이 채권 금리가 우리 일상에 직접적으로 미치는 영향 중 가장 큰 게 주택담보대출 금리입니다. 아파트를 사려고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그 대출 금리가 국고채 금리에 연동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국고채 금리가 오르면 주담대 금리도 따라 오르고 국고채 금리가 내리면 주담대 금리도 따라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채권 시장이 출렁이면 여러분이 매달 내는 이자도 출렁이는 겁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갑자기 대출 이자가 오르면 생활이 빡빡해지겠죠. 주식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쳐요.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됩니다. 국채 금리가 오 퍼센트라면 아무 위험 없이 나라한테 돈을 빌려주기만 해도 오 퍼센트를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주식의 기대 수익률이 칠 퍼센트라면 고작 이 퍼센트 더 벌자고 마음 졸이면서 주식을 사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회사가 망하면 원금을 다 잃을 수도 있는데 말이에요. 이런 생각을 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주식을 팔고 채권을 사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내려갑니다. 반대로 국채 금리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되면 조금 위험해도 주식을 사서 더 높은 수익을 노리려는 사람이 많아져요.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면 주가가 오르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미국 연준이 금리를 급격히 올렸을 때 전 세계 주식시장이 휘청거렸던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채권의 매력이 높아지니까 상대적으로 주식의 매력이 떨어진 거죠. 채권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개념이 수익률 곡선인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만기별 금리를 쭉 나열한 그래프라고 보시면 돼요. 일 년 만기 채권 금리, 삼 년 만기 채권 금리, 십 년 만기 채권 금리를 점으로 찍어서 연결하면 선이 나오잖아요. 보통은 만기가 길어질수록 금리가 높아지는 모양이에요. 돈을 오래 빌려주면 그만큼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더 높은 보상을 요구하는 거죠. 근데 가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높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수익률 곡선 역전이라고 해요. 이게 무서운 신호인 게 역사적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난 뒤에 경기 침체가 온 경우가 많았거든요. 투자자들이 미래 경기를 비관적으로 본다는 뜻이에요. 당장은 금리가 높지만 나중에는 경기가 나빠져서 중앙은행이 금리를 확 낮출 거라고 예상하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곡선 모양을 보면서 경기 전망을 판단합니다. 이제 정부의 빚 이야기를 해볼게요. 한국 정부는 매년 세금을 걷어서 나라를 운영하는데 문제는 쓸 돈이 걷는 돈보다 많다는 겁니다. 국방비, 복지비, 교육비, 공무원 월급 등등 지출할 곳은 많은데 세금 수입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재정 적자가 발생해요. 이 적자가 쌓이고 쌓이면 국가 채무가 되는데 한국의 국가 채무는 이미 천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지디피의 약 오십 퍼센트 육박하거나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오이시디 평균이 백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상대적으로 양호한 편이에요. 일본은 이백육 퍼센트가 넘고 미국도 백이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그래서 한국은 아직 재정 여력이 있다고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증가 속도예요. 이천팔 년에는 지디피 대비 삼십 퍼센트도 안 됐는데 십오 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이 속도가 계속되면 언젠가는 위험 수준에 도달할 수 있어요. 국가 채무가 늘어나면 이자 비용도 늘어나고 그러면 도로를 깔거나 병원을 짓는 데 써야 할 돈이 이자 갚는 대로 빠져나가는 거죠. 더 무서운 건 금리가 오를 때예요. 정부가 단기채를 많이 쓰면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새로 채권을 발행해서 갚아야 하는데 금리가 올라 있으면 더 높은 이자를 줘야 하잖아요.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금리가 낮을 때 장기채를 발행해서 낮은 이자율을 오래 유지하는 게 유리해요. 물론 장기채일수록 이자를 더 줘야 하니까 단기적인 비용 증가를 감수하고 장기적인 안정성을 선택하는 건데 이런 판단이 쉽지 않은 거죠. 채권 시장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신용 등급이에요. 국채는 안전하지만 모든 채권이 다 안전한 건 아니거든요. 회사채는 그 회사가 망하면 돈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채권에도 성적표가 있습니다. 에이에이에이가 가장 좋은 등급이고 에이에이에이, 비비비 이런 식으로 내려가요. 비비비까지는 투자 적격 등급이라고 해서 그나마 안전하다고 보고 그 아래는 투기 등급이라고 해서 위험하다고 봅니다.
등급이 낮을수록 높은 이자를 줘야 해요. 돈을 못 받을 위험이 높으니까 그 위험을 감수하는 대가를 요구하는 거죠. 국채 금리와 회사채 금리의 차이를 신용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경기가 좋을 때는 이 스프레드가 좁아지고 경기가 나빠지면 넓어져요. 그래서 스프레드가 갑자기 확 벌어지면 뭔가 불안한 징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경제에서 채권 시장이 특히 중요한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한국은 기축통화국이 아니거든요. 미국은 달러를 찍어낼 수 있고 일본은 엔화를 찍어낼 수 있지만 원화는 국제적으로 통용되지 않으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의 눈치를 봐야 해요. 외국인들이 한국 채권을 많이 사고 있으면 좋은데 갑자기 팔고 나가버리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금리가 올라가면서 환율도 출렁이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 위기 때 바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돈을 빼가면서 금리가 폭등하고 환율이 폭락했죠. 그래서 한국 정부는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다행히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은 에이에이 등급대로 아시아에서 싱가포르, 대만 등과 함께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일본이나 중국보다도 높은 수준입니다. 이 등급을 유지하려면 재정 적자를 관리하고 국가 채무 증가를 억제해야 해요. 개인이 직접 채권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예전에는 채권 투자가 어려웠지만 요즘은 개인도 쉽게 할 수 있어요. 특히 최근에 정부가 개인 투자용 국채를 만들었고 채권형 펀드나 채권 이티에프를 통해서도 간접 투자가 가능합니다. 금리가 내려갈 것 같으면 장기채에 투자하는 게 유리하고 금리가 올라갈 것 같으면 단기채에 투자하는 게 유리해요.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는데 장기채일수록 가격 상승폭이 크거든요. 물론 채권 투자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금리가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면 손해를 볼 수 있고 회사채에 투자했다가 그 회사가 부도나면 원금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채권 수익률이 물가 상승률을 못 따라가서 실질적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고요. 채권 이자가 삼 퍼센트인데 물가가 오 퍼센트 올랐다면 실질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 거잖아요. 중앙은행과 채권시장의 관계도 정리해 볼게요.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조절해서 경제를 관리하는데 경기가 너무 과열되면 금리를 올려서 식히고 경기가 너무 침체되면 금리를 낮춰서 살립니다. 금리를 올리면 돈 빌리는 비용이 비싸지니까 소비와 투자가 줄어들고 금리를 낮추면 돈 빌리는 비용이 싸지니까 소비와 투자가 늘어나는 원리를 이용하는 거죠. 채권 시장은 눈에 잘 안 보이지만 우리 경제의 혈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혈관이 막히면 몸 전체가 위험해지듯이 채권 시장이 불안해지면 경제 전체가 흔들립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시작은 채권 시장이었거든요. 부실한 채권들이 터지면서 전 세계 경제가 무너졌죠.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채권은 돈을 빌려주고 받는 차용증이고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내려가고 금리가 내리면 채권 가격은 올라가요. 국채 금리는 대출 금리, 주가, 환율 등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국가 채무가 늘어나면 이자 비용이 증가해서 다른 지출을 압박하죠.
이제 뉴스에서 국고채 금리가 올랐다, 기준금리 동결됐다 이런 말 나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내 대출 이자랑 연결되는 거구나, 주식시장에도 영향 주는 거구나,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